빠밤 빠밤 빰빰. 안녕하세요. 오늘은 뭔지 알죠? 몬, 스, 터, 처, 리, 하, 기, 임, 니, 다. 자, 오랜만에 돌아온 몬스터 처리하기. 네, 이제 3일 전이 돼가지고 이제 녹화를 하고요. 몬스터 처리하기 13탄. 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오늘은 건모드로, 총모드를 사용하지 않고 건모드를 할 겁니다. 근데 이 건모드 사실 제가 이거 건모드 2탄으로 올리려고 했는데 너무 많고 명령으로 다 꺼내기 정말 힘들어. 거의 막 보우도 있고 화살도 막 64 그 정도 꺼내야 되고 너무 힘들어서, 네, 이거는 딱 몬스터 처리하기만 사용이 되고요. 네, 그리고 이 건모드는 몬스터 처리하기. 걷딱 제가 막 거의 그 뭔가 그 어려운 몬스터면, 네, 주는 줍니다. 그 건모드를. 아, 그리고 이제 또 이게 건모드를 이렇게 했는데 갑옷도 넣고요. 그리고 그것도 업데이트가 되어가지고, 네, 마인크래프트 이제 1.16 52 버전이라서 한 개 알이 추가됐습니다. Spawn Piglin Brute. 근데 네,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니면 여기 그 뭐 이 자식아. 와! 뭐야 이거? 대박 사건. 오, 우유 마셔, 우유. 우유, 우유. 아, 이건. 네. 네, 굉장히 무섭네요. 브루트 넣고 저번 몬스터 처리하기 12탄 조회수가 바로 4회로 에메랄드 4개를 뽑겠습니다. 아직 10분밖에 없네요. 지금 빠르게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뭐야 이거? 그러면 문을 열어라. 맞아요. 이쪽 거 나중에 고치겠습니다. 다리를 딱 건너가지고 슬라임 안녕 해준 다음에 이제 상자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상자를 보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와! 뭐, 데미지가 1, 4, 7, 4, 8, 3, 6, 4, 9. 저는 이거 100. 나오는 건? 와우! 아, 그리고 이게 원래 스크라우트였는데, 좀비 주민을 바꿨습니다. 아, 이렇게 많이 나오네. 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와우. 데미지 100짜리. 아무튼 파야지. 이제 그 검을, 뭐야, 저기 주인 어디 갔어? 그래도는 필요 없네. 데미지가 엄청 강해가지고. 우와, 이거 이게 좀 사기다. 여기 시작해보네요. 하기 전에 갑옷 입어야겠죠? 깎기 굉장히 멋집니다. 소고기도 해주고 바로 시작! 야, 좀비 주민이 쳐들어왔다! 데미지 100짜리. 바로 100짜리. 제가 실수로, 제가 실수 북극곰하고 저거 허스커 죽였어요. 너무 사망. 데미지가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데미지. 네. 일단 이렇게 해서 몬스터를 모두 잡았습니다. 네, 오늘 미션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도 큰일 났다. 페이지도 없애고. 진짜 빨리 끝나네. 뭐야 이거. 거기다 네, 그럼 일단 죽었으니까 어디다 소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를 퍼스트. 그러니까 뭐야 이거. 퍼스트. 오늘 굉장히 빨리 끝났습니다. 이거 바꾸고. 바꾸고. 여기 있네. 야, 아까. 네, 얘도 당연히 정의는 이렇습니다. 이거하고 좀비 중이니까 네, 이거. 네, 좀비 중은 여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물 놓고 좀비 주민 이거 뭐야? 네, 이렇게 해서 좀비 주민도 정리 끝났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거는 깼으니까 이거는 또 고블린하고 스킨 다 나왔고요. 그러면 네, 그리고 이거 끝합니다. 그러면 안녕.